네, 안녕하십니까. 안양 만안도장의 성낙근 태을랑입니다. 오늘은 우주관을 주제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우주의 순환 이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우주의 순환 이치를 알아야 이 길을 찾을 수 있느니라. 천지개벽도 음양이 사시로 순환하는 이치를 따라 이루어지는 것이니라. 인생을 위해 일월이 순환 광명하느니라. 우주관의 핵심입니다. 우주는 순환으로 존재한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천지의 이치란 무엇인가? 하늘의 이치를 벗어나면 아무것도 있을 수 없느니라. 이 모든 천지의 이치가 여기에 들어있다는 말입니다. 주역 계사전에 보면 이름 일양 지위도라는 말이 있습니다. 한 번은 음운동, 한 번은 양운동을 하는 것이 자연의 근본 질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주는 근본적으로 음양운동을 합니다. 음양운동, 음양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인간과 만물을 지어내는 전혀 다른 성질을 가진 양극의 두 생명기운이다. 음양의 궁극은 하늘과 땅입니다. 그 열매는 인간입니다. 음과 양을 구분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건곤 했을 때 건은 양이고 곤은 음입니다. 천지, 양과 음입니다. 일월, 화와 수, 봉과 용, 남자와 여자, 동양과 서양, 영혼과 육신, 정신과 물질, 종교와 과학, 낮과 밤, 밀물과 썰물, 이런 것들을 음과 양으로 설명을 할 수 있고, 이 우주는 음양의 이치로 존재를 한다. 오행이란 무엇인가? 오행이란 것은 오자는 다섯 오자, 행은 운행할 운자, 다섯 가지의 기운, 즉 목, 화, 토, 금수의 변화 작용을 말하는 것입니다. 태극은 양과 음으로 갈라지고, 양은 다시 목과 화, 음은 금과 수, 그리고 음과 양을 주재하는 토. 그래서 목, 화, 토, 금, 수 이렇게 다섯 가지의 오행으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목이란 것은 탄생, 만물을 낳고 싹트게 하는 기운을 말합니다. 생이죠. 화라고 하는 것은 분열 성장케 하는 기운입니다. 장을 뜻하는 거죠. 토는 음양의 대립 갈등을 조화시키는 변화의 본체입니다. 금이란 것은 만물을 성숙케 하는 기운이죠. 염입니다. 수라고 하는 것은 만물을 폐장 휴식케 하는 기운입니다. 장이라고 할 수 있죠. 즉 생장, 염장, 목화, 금수, 그리고 음과 양을 주재하는 토, 이렇게 해서 목, 화, 토, 금수 다섯 가지의 성질을 오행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즉 우주의 근본 틀은 생장염장입니다. 도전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나는 생장염장 사이를 쓰나니 이것이 곧 무위환이라. 내가 천지를 주재하여 다스리되 생장염장의 이치를 쓰나니 이것을 일러 무위이화라 하느니라. 즉 이 우주는 우주의 변화 법칙이 있는데 크게는 음양으로 볼 수가 있고 세분해서 보면 생장염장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우주를 주재하시는 주재자 상제님께서는 생장염장의 이치로 이 우주를 무위화로 다스리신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생장염장이라고 하는 이치는 우주의 이치에만 적용이 되는 것이 아니고 하루에도 적용이 되고 1년의 이치에도 적용이 되고 사람의 일생에도 적용이 되고 물론 우주의 이치에도 적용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하루를 보면 생장염장은 아침, 점심, 저녁, 밤 이렇게 생장염장의 이치로 하루가 순환한다는 거죠. 1년을 보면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네 마디로 1년이 순환 반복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람의 일생도 마찬가지죠. 소년기, 청년기, 장년기, 그리고 노년기. 이렇게 생장염장의 이치로 봤을 때 우주의 큰 이치, 우주 사계절의 이치는 우주의 봄, 우주의 여름, 그리고 우주의 가을과 우주의 겨울, 이렇게 생장염장 사의 네 박조로 이 우주도 순환 반복을 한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루의 생장염장을 보시겠습니다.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아침, 점심은 양의 시간대입니다. 그리고 저녁, 밤은 음의 시간대입니다. 이렇게 하루는 생장, 염장, 아침, 점심, 저녁, 밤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구 1년의 생장, 염장을 보시겠습니다. 우리가 지구 1년의 생장, 염장은 매년 느끼는 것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우리가 이것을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즉 지구의 <clears throat> 1년은 양의 시간대 봄과 여름을 지나서 음의 시간대 가을, 겨울 이렇게 생장염장으로 1년이 순환 반복하는 것입니다. 인생의 생장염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지금 인생을 살아오면서 어느 시기, 각 시기에 속하지만 유년기와 청년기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장년기와 노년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인생의 큰 순환 주기를 봤을 때 생장, 염장의 큰 네 마디 인생의 주기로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체험적으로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가 들어보지 못한 새로운 소식, 우주의 1년, 우주 1년 4계절이 이야기입니다. 이 우주도 마찬가지로 하루의 생장염장과 마찬가지로 또 지구 1년의 생장염장과 마찬가지로 우주 1년도 생장염장의 이치로 순환 반복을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주의 봄과 우주의 여름, 우주의 가을과 우주의 겨울. 상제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춘지기는 방야요. 우주의 봄의 이치는 방야요. 내어놓는다는 것입니다. 하지기는 탕야요. 만물을 길러낸다는 것입니다. 추지기는 신야요. 가을이란 것은 조화의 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동지기 도야요. 겨울의 기운은 근본인 도로서 이 우주는 춘하추동, 생장염장 네 가지의 큰 변화 이치로 순환 반복을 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도표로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태상 종도사님께서 이 우주 1년의 순환의 이치를 도표로 그려주신 것입니다. 이 우주는 봄, 여름, 가을, 겨울로 생장, 염장의 이치로 순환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이 봄이란 것은 천존시대, 신교시입니다. 이 우주가 태어나서 길러냈던 천존이 주관을 했던 그러한 시기고, 장의 시간대, 여름의 시간대는 지존시대입니다. 종교로 말하면 다종교 시대고, 문명으로 말하면 과학 문명의 시대입니다. 그래서 이 우주는 봄과 여름을 지나면서 생장해왔다는 것입니다. 분열 갈등을 통해서 이 인류는 지금까지 끝없이 성장 발전을 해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우주가 무한하게 순환 반복을 하는 것이 아니고 염장의 시간대가 있다는 것입니다. 즉 봄에 물건을 내서 여름에 길러냈다고 하면 이것을 정리하고 수렴하는, 결실을 하는 가을의 시간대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주의 가을철입니다. 그리고 휴식을 취하는 우주의 겨울철이 있는데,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 시대는 어느 시대냐? 우주의 봄, 여름을 지나서 후천대개벽을 지나면서 우주의 가을 시대, 결실의 시대를 맞이하는 그러한 후천대개벽, 하추교역기의 시간대, 전환기, 터닝타임에 우리가 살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앞으로 다가오는 가을의 세상은 인존의 시대입니다. 종교도 모든 기존의 선천의 유불선 모든 종교들이 다 통일하는 초종교의 시대며, 문명은 도술 문명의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살아왔던 모든 인류는 후천대개벽이라는 과정을 거치면서 우리 모든 인류가 꿈꿔왔던 결실의 시간대, 가을의 시간대, 인존의 시간대를 맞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증산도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우주 1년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우주 1년으로 봤을 때 우주의 봄과 여름을 크게 선천의 시간대, 양의 시간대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 우리가 맞이하게 될 우주의 가을의 시간대 그리고 겨울의 시간대, 이것을 후천이다, 음의 시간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상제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선천 영웅시대에는 죄로 먹고 살았으나 후천 성인시대에는 선으로 먹고 살리니 죄로 먹고 사는 것이 장구하랴, 선으로 먹고 사는 것이 장구하랴. 이제 후천 중생으로 하여금 선으로 먹고 살 도수를 짜 놓았노라. 선천은 위험으로 살았으나 후천 세상에는 웃음으로 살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이 선천과 후천을 크게 구분해서 보면 선천은 상극의 시대이고 앞으로 다가올 후천은 상생의 시대입니다. 이 선천은 닫힌 시대이고 후천은 열린 시대입니다. 선천은 천존과 지존의 시대였다라고 하면 후천은 인존의 시대입니다. 이 선천은 어금종양의 시대였었다라고 하면 앞으로 다가올 후천은 정음정량이고 남녀 동권의 시대입니다. <clears throat> 이 선천은 원과 한이 맺혔던, 쌓이고 맺혔던 시대라고 하면 앞으로 다가올 후천은 화기가 무르녹는 시대입니다. 이 선천은 지역문명, 지존의 시대라고 보면 후천은 세계일가, 우주일가, 통일정권이 나오는 그러한 우주일가 문명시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선천은 성자들의 가르침으로 인류가 성장해왔던 다종교 시대라고 본다면 앞으로 다가올 후천은 통일의 대도, 무극대도의 시대입니다. 이 선천은 금수대도술의 시대였다라고 하면 앞으로 다가오는 후천은 지심대도술의 그런 가을, 우주의 가을, 결실의 시간대, 인존의 시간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우주는 몇 년으로 구성이 되어 있느냐라고 하는 것을 원회 운세라고 합니다. 이 우주 1년은 12만 9,600년을 우주 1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원회운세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것을 중국의 북송시대 때 도학자 소광절 선생께서 처음으로 밝혀주신 것이고 상제님께서 이를 인정해 주셨습니다. 원회운세를 보면 세라고 하는 것은 30년입니다.
보통 우리가 세대 차이, 한 세대다라고 했을 때 30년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운이라고 하는 것은 이 한 세대가 12개, 12시간이죠. 12시간, 하루를 보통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에 보면 12시간으로 우리가 구분을 했었는데, 이 30년이 12시간 모이면 하루가 되는데 이것을 운이라고 하고, 300 지구의 시간으로 보면 360년이 되겠습니다. 이 360년이 하루고, 이 하루가 다시 30번이 모이게 되면 1회라고 하는데, 이것은 지구로 봤을 때 한 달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1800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1800년이 다시 12번, 12달이죠. 12달 모이게 되면 1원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12만 9600년, 즉 우주의 1년은 12만 9600년이다. 이렇게 정확하게 우리가 계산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주의 1년, 이 천지도 사계절 운동, 사계절 개벽 운동을 한다는 것입니다. 상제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태버님 말씀인데 11편에 선천에도 개벽이 있고 후천에도 개벽이 있나니 옛적 일을 더듬어 보면 다가올 일을 알고 다가올 일을 알면 나의 일을 아느니라. 선천 개벽과 후천 개벽에 대한 말씀인데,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우주는 선천 개벽에 의해서 우주의 봄이 시작이 되었는데, 봄과 여름의 시간대를 지나고 앞으로 다가오는 시간대에도 후천 개벽의 시간대가 있다. 이러한 후천 개벽을 통해서 우주의 가을 시대, 결실 시대, 인존 시대를 맞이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개벽 운동을 하면서 우주는 크게 음양 운동을 하면서 순환한다. 생장염장으로 순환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도전의 상제 말씀에 보면 이 편에 천지 개벽도 음양이 사시로 순환하는 이치를 따라 이루어지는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와 같이 우주의 사계절 생장염장으로 순환 반복함에 따라서 지축 이동이 있는데, 상제의 말씀에 공부하는 자들이 방위가 바뀐다고 일어나니 내가 천지를 돌려놓았음을 세상이 어찌 알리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우주는 선천은 타원 궤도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후천이 되면 천지 개벽과 함께 다가오는 후천은 정원 궤도를 이루면서 1년이 기존의 365와 4분의 1에서 1년 365일, 이 지구는 정원 궤도를 그리면서 이 후천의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우주가 12만 9,600년을 한 주기로 해서 선천과 후천, 음양운동을 하면서 생장염장, 이러한 네 박자의 운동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 우주 1년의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인가? 지구 1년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초목농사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 우주 1년의 목적은 인간 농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도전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인생을 위해 천지가 원시 개벽하고 인생을 위해 일월이 순환 광명하며 인생을 위해 음양이 생성되고 인생을 위해 사시 질서가 조정되고 인생을 위해 만물이 화생하고 창생을 제도하기 위해 성현이 탄생하느니라. 인생이 없으면 천지가 전혀 열매 맺지 못하나니 천지에서 사람과 만물을 고르게 내느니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성경의 말씀에 보면 형어 천지하여 생인하나니 만물지중에 유인이 최귀하니라. 하늘과 땅을 형성하여 사람이 생겨났나니 만물 가운데 오직 사람이 가장 존귀하느니라. 천지 무일월 공각이요 일월 무지인 허영이니라. 천지는 일월이 없으면 빈 껍데기요 일월은 지인이 없으면 빈 그림자니라. 즉 이 천지 우주 일련의 목적은 바로 인간을 내서 인간 농사를 해서 참된 인간을 결실하는 것이 우주의 일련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증산도를 통해서 확연하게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우주 일련의 이치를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 지금 인류는 어디에 와 있는 것이냐? 지금 우주 가을로 들어서는 대전환기 환절기를 맞이하고 있다. 도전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이제 온천하가 대개벽기를 맞이하였느니라. 지금은 온천하가 가을 운수의 시작으로 들어서고 있느니라. 천지 대운이 이제서야 큰 가을의 때를 맞이하였느니라. 즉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어느 시대냐? 우주의 봄, 여름을 지나서 가을을 맞이하고자 하는 후천 대개벽의 하추 교역기의 시간대에 들어서 있다. 이것을 우리가 아는 것이 진리를 아는 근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결론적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때는 참 하나님이 인간으로 오시는 시대이다. 아버지 하나님으로 오신 상제님. 이때는 천지성공시대라. 서신이 명을 맡아 만유를 지배하여 문 이치를 모아 크게 이루나니 이른바 개벽이라. 이때는 우주의 봄과 여름이 지나고 가을로 맞이하는 가을을 우리가 들어서게 되는 하추 교역기 시간대인데, 이때는 인간 농사를 짓기 위해서 우주의 주재자이신 참하나님 증산 상제님께서 이 땅에 강세하시는 때다. 이렇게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상제님은 어떤 분이냐? 도전 말씀을 통해서 보시겠습니다. 이제 온 천하가 큰 병이 들었나니 내가 삼계 대권을 주재하여 조화로서 천지를 개벽하고 불로 장생의 선경을 건설하려 하노라. 나는 옥황 상제니라. 상제님께서는 삼계 대권을 주재하여서 이 천지를 주재하여서 우주의 가을 시대를 여는 선경을 여시는 바로 옥황상제이시며 기존의 성자들이 모두 이야기했던 하나님, 상제님, 미륵부처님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결론적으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이 우주는 생장염장의 네 마디, 네 가지 큰 이치로 순환 반복을 하며 그 주기는 12만 9,600년인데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생장염장 중에서 춘하추동, 봄, 여름의 시간대를 지나고 가을 결실의 시간대를 맞이하는 하추교역기에 살고 있다. 이때는 우주의 주재자이신 상제님께서 인간 농사를 지으시기 위해서 친히 이 땅에 강세하신 바로 그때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천지에서 사람을 쓸 때에 우리가 그 천하사에 천지대업에 참여하는 것이 지금 인간으로서 가장 큰 존재의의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도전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형허천지하여 생인하나니, 이 천지에서 사람을 만들어 천지를 만들고 생인하나니 사람을 길러내나니 만물 지중에 유인이 최귀하니라. 만물 중에서 바로 이 사람이 가장 존귀하니라. 천지생인하여 용인하나니, 이 천지에서 사람을 내서 사람을 쓰나니 불참어 천지 용인지시면 하가월 인생호야. 인생호화. 이 천지에서 사람을 쓰고자 하는 그때에 불참어 그 천지 대업에 참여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하가월 인생호화, 그를 어찌 인간이라, 참된 인간이라, 참 인생이라 할 수 있겠는가 라고 하는 상제의 말씀입니다. 즉 이 천지에서 우주의 여름과 가을이 바뀌는 이때에 이 사람을 그동안 길러냈던 인간들을 결실하고자 하는 우주의 가을철을 맞이하는 이때에 우리가 이 하나님 사업에 천지대업에 참여하는 것만이 인간으로 태어난 우리의 가장 큰 목적이요 존재의 의미다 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시간 우주관을 통해서 결론적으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이상으로 우주관에 대한 정리 말씀을 간략하게 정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감사합니다.